와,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어, 안녕.
온도차가 너무 큰 거 아니야?
멍멍이가 더 이뻐진 것 같아. <laughs>
그치 그치. 미용실도 데려가고 영양제도 먹이고 있어.
어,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겠는데?
다른 것보단 아플 때나 예방접종이 부담이 많이 되는데 디지로카 발견 에디션 펫카드를 사용하고 있어서 부담이 많이 줄었어.
디지로카 발견 에디션 펫?
음, 동물병원이랑 반려동물센터에서 최대 칠 퍼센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카드야.
근데 반려동물은 예고 없이 아프잖아. 바로 혜택을 받을 수가 있나?
발견 에디션 카드는 당월 실적만 달성하면 바로 혜택을 받을 수 있어. 갑작스러운 지출에 완전 유용하더라고. 거기다 국내 가맹점에서 오만 원 이상 결제 시 이, 삼 개월 무이자 할부도 되니까 큰 지출에 대한 부담이 확실히 줄던데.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들에게 딱 맞는 혜택이네. 멍멍이가 건강할 수 있어서 참 다행이다. <laughs>
으이그, 그렇게 좋니? 그럼 너가 한번 산책시켜볼...
당장 다녀올게! 어, 반려동물 키우기 생각보다 쉽지 않네. <laughs>